Tears in Heaven, 유리창 일. 우리는 천국을 모르지만 추모는 살아있는 사람을 위한 거야. 꿈은 또 날아가네. 절망의 껍질을 깨고 라는 구절을 쓴 적이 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 우리는 추모하면서 누군가를 잃었다는 상실감, 그리고 잊어간다는 죄책감을 이겨낸다. 추모에 실패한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산다고 해도 그것은 행복한 삶이 아닐 것이다. Tears in Heaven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발표된 에릭 클랩튼의 노래이다. 노래가 발표될 무렵 나는 아직 초등학생이었으나 심야 라디오를 즐겨 들었기에 금방 이 곡을 접할 수 있었다. 당시엔 늘 그랬듯이 가사의 뜻을 모르고 그냥 어딘가 애잔한 노래이구나 싶었다. 그러다 어느 날 이 노래가 아들의 죽음에 바치는 곡이란 라디오 디제이의 소개를 들었다. 그제야 초등학생 권민경이 느낀 이상한 애수의 정체를 깨달았다. 물론 어린 자식을 떠나보낸 부모의 마음은 마흔이 넘은 지금의 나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나 상실의 아픔은 너무도 보편적인 마음이라 어린 나도 본능적으로 가슴 아파했던 것이다. 이 노래에서 내가 제대로 부를 수 있는 가사는 제목과 같은 Tears in Heaven이란 부분뿐이지만 가사를 죄다 외우고 있는 랩보다도 과몰입되는 건 노래에 담긴 어떤 기원 때문이 아닐까. 유리창 일은 정지용의 시로 천구백삼십 년에 발표되었다. 내가 이 시를 처음 본 것은 교과서에서였다. 아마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이었을 것이다. 유리창 일은 교과서에 실린 시 중에서도 유독 기억에 남는 작품이다. 이 시에도 자식의 죽음을 기리는 마음이 담겨 있다. 고흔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 아, 니는 산새처럼 날아갔구나 라는 마지막 구절에서 말하듯 정지용은 자신의 어린아이를 폐결핵으로 잃었다. 이 시가 일찍이 죽은 장녀를 위한 시인지 후에 죽은 둘째 아들을 위한 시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어쨌든 시인은 추모의 마음을 강하게 갖고 있었던 모양이다. 그는 죽은 아이들을 위해 이 시를 쓰고 후에 태어난 막내딸에게 죽은 장녀의 이름을 물려주었다고 한다. 죽은 이를 잊지 않기 위해 그리고 계속 살아가기 위해 시를 남기고 이름을 물려주는 행위는 기도처럼 느껴진다. 죽어서도 계속 살아있으라. 살아서도 언젠가 죽으리라. 같은 운명을 받아들이며 슬픔을 달래는 기도인 것이다.
초등학생 때 내가 라디오에서 들었던 노래처럼, 고등학생이 되어 교과서에서 읽었던 시처럼 우린 어려서부터 추모를 배운다. 추모는 삶의 필수 요소 중 하나가 아닐까. 인공호흡이나 소화기 사용법처럼 알고 있어야 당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 추모를 통해 우리는 위기를 극복한다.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 살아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닥치는 죽음 앞에 우리는 얼마나 방황하는지. 살아가며 추모할 일은 계속 늘어난다. 자연스레 추모가 내 시의 중요한 테마 중 하나가 되었다. 우리는 모두 죽음으로 향하는 존재이기에 하나의 운명 공동체이다. 사람마다 믿는 사후세계의 모습은 다를 것이다. 어쨌든 살아있는 우리의 모습과 죽은 자들의 모습은 분명 다르지 않을까. 사후세계가 없길 바라는 나는 죽음 후의 세계는 아무것도 없는, 그렇기에 평온한 무의 상태일 거라 상상한다. 에릭 클랩튼이 생각하는 천국은 눈물이 없는 곳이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향을 사후세계에 대입한다. 그를 보면 추모는 살아있는 사람을 위한 것이란 걸 다시금 생각한다. 그리하여 추모를 담은 작품들은 그저 슬픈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일을 담은 이야기가 된다. 오늘을 잘 살고 또 언젠가 나도 잘 떠날 수 있길 바라는 마음, 어떤 면에선 주술적이기까지 한 마음이 추모의 작품들엔 담겨 있다.